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포동 정시입니다. 어, 오늘 여기 아, 이거 중량조끼 이십 킬로그램짜리 들고 지금 황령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비가 지금 많이 오는데 아까 어, 출발하려고 할 때는 날씨가 조금 개일락 말락 비도 덜 오고 그랬습니다. 근데 갑자기 올라오고 있는데 비가 싹 쏟아지고 천둥번개 치고, 아, 지금 돌개 일보 직전입니다. 아, 이거 고프로 이거 들고 있다가 번개 맞나 모르겠네. 아, 근데 이십 킬로그램 이거 아, 진짜 무겁네. 아, 진짜 무겁습니다. 야, 옛날에 이거 이십 몇 킬로짜리 군장 들고 어떻게 어, 산악 행군 했나 모르겠네. 아, 아, 지금 보시다시피 황령산 옥세정이란 곳에 약수터인데 여기 쉼터 비슷한 곳에 뻗었습니다. 아, 진짜 죽을 것 같네. 아, 너무 죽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힘든 줄 몰랐네. 이십 킬로그램 중량조끼가 어깨 누르는 게 장난이 아니네요. 야, 십 킬로그램를 하고 올 걸 그랬습니다. 이십 킬로그램 너무 빡세네요. 그만큼 체력이 다 됐다는 거죠. 나이도 들고. 이 지금 이게 렌즈를 닦으면 더 이상해질 것 같아요. 천둥번개는 조금 지나간 것 같은데 계속 하늘에서 우르릉 우르릉 하고 있네요. 아, 내려가고 싶다. 저번에 그 뭐냐 아쿠아백 십오 킬로그램짜리 들고 왔을 때도 힘들었지만 이상하게 오늘 더 힘든 느낌인 것 같아요. 아. 자, 힘내서 한 번 더 가봅시다. 아, 빡세다, 빡세. 어씨, 어, 진흙, 씨. 여기 옥세정입니다. 옥세정. 아, 진흙 밟아서 완전, 완전 큰 똥 밟은 느낌이네. 아, 씨. 아, 천등 맞겠다. 여기가, 어, 그 어디냐면 저기 보이시면 도로가 보이죠. 금련산역 근처에서, 어, 저기 물만골로 저 연산동 양정 쪽으로, 아, 연산동 쪽으로 넘어가는 도로입니다. 저 도로 뚫린 지는 좀 꽤 됐는데 저는 저 도로 없을 때부터 여기를 오르락내리락 했었거든요. 저 도로 생기고 나서 이제 황령산이 조금 이제 관광 명소가 되고 야경이 좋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그러면 따라서 쓰레기도 많이 버리더라고요. <laughs> 안 버렸으면 좋겠는데. 아, 이 쓸데없는 얘기하는 거 보니까 아, 좋은 되네. 아, 씨. 현재 시간 오후 네 시 일 분입니다. 황령산 봉수대 올라가는 찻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보시면 알겠지만 구름이 쫙 끼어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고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제 봉수대 끝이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목말라. 아, 번개 안 맞게 찍어주고 있다고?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황령산 봉수대. 번개 맞기 전에 내려가야겠습니다. 아, 이십 킬로그램도 너무 무겁고 천둥 번개가 칠 것 같기도 하고 빨리 내려가야지. 오, 울렁거린다. 찍었으니까 바로 고고 집으로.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전에 십오 킬로그램 아쿠아백 들고 왔을 때는 힘들게 갖고 올라와서 물 빼서 가볍게 내려가는데 오늘은 이거 쇳덩거리라 가지고 큰일 났네. 아, 어찌해야 되지? 아, 무거워. 번개 안 맞는, 안 맞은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하며 내려가야겠습니다. 아, 어깨. 어, 전투화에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흥건합니다. 쭉쭉쭉 소리도 나고. 아, 내일 뭐 비 안 오고 맑다니까 잘 말려야겠습니다. 이 비 오는 날 등산하면 진짜 이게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비가 오고 하면은 이제 수분을 머금기 위해서 이파리 잎들이 쫙 벌려가지고 자연을 느끼다가 자연 속으로 들어갈 뻔했습니다. 다음에는 이렇게 무식하게 이십 킬로그램 차고 안 오고 십 킬로그램로 하고 올라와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이십 킬로그램는 정말 이거, 와, 진짜 이거 사람 할 짓 아닌 것 같네요. 쓰레기 누가 여기서 다 처먹고 그냥 갔네. 어휴. 즐거운 내리막길일 줄 알았는데, 아, 이십 킬로그램 중량조끼를 차고 가니까 즐겁지가 않네.